네, 영주 돈사 문제를 계속 취재해온 최보규 기자와 함께 좀 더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최 기자, 이 그러니까 이 문제의 돈사가 감사원에서는 영주시가 허가를 해준 게 잘못된 거다라고 최종 결론이 난 거잖아요. 근데 또 보도를 봐도 또 뭐 허가를 내줘서는 안 된다가 행정소송에서 결론이었어요. 그럼 영주시의 입장은 어떤 입장이죠?
지금 영주시가 허가의 근거 중 하나로 내세우고 있는 게 이천십칠 년 칠월 대구지방환경청의 질의회신 내용입니다. 그걸 내용을 보면은 영주시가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조치하라고 했는데요. 근데 그 내용을 자세히 보면 분뇨를 분리해서 처리하는 이 방식이 사업지 하류의 상수원 보호구역의 오염을 낮추기 위한 분뇨 전량 위탁 처리 방식과는 부합하지 않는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 대구지방환경청이 영주시에 보낸 공문을 또 입수했는데요. 그거 시기는 올 이월입니다. 여기에도 사전에 협의했던 분뇨 전량 위탁 처리 내용이 미반영돼 있다고 하면서 전량 처리할 것을, 아, 전량 위탁 처리할 것을 명확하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최종 승인 기관인 영주시가 정말로 다양한 기관의 자문을 구했고 또 그 자문에 따른 내용을 철저하게 이행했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드는 대목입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언급을 하셨지만 분뇨 전량 위탁 처리냐 아니면 요만 액비화해서 처리하느냐, 이게 계속 말이 나오고 있는데 왜 중요한 건가요?
네, 이 돈사는 돼지 육, 칠천 마리를 한 번에 키울 수 있는 말 그대로 대규모 돈사입니다. 이곳에서 매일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돼지 분뇨의 양만 어, 매일 삼만여 리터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그 양이 엄청난 데다 또 방류의 우려도 지속적으로 제기되기 때문에 이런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라도 분뇨의 전량 위탁 처리가 필요하다는 게 주된 의견입니다. 특히 돼지뇨를 액비화한다는 거는 저장해 놨다가 어, 액체 비료화한다는 건데 사고로 돼지뇨가 유출되거나 혹은 돈사 업주가 고의로 이를 방류를 하게 되면 하류 삼 킬로미터가량 지점에 있는 영주 시민의 식수원이 오염될 수 있는 위험을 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환경청도 이런 이유에서 계속해서 분뇨를 전량 위탁 처리하는 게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네. 반드시 해야 되는 거네요. 이 돈사가 영주시장 처남 뇌물수수 사건의 또 핵심 연결고리잖아요. 그래서 이 돈사업자가 처남이 뇌물을 돈사업자에게 받은 시점, 또 영주시장이 허가를 내준 시점이 겹쳐요. 그래서 의혹을 살 수밖에 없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이천십육 년 칠월에 돈사업자가 영주시장의 처남에게 뇌물 오천만 원을 건네고 공교롭게도 바로 그 다음 달에 이 돈사 허가의 최대 난제였던 분뇨 처리 방식이 전량 위탁에서 분은 위탁하고 뇨는 액비 살포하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어, 이듬해에는 환경청의 판단까지 무시하면서 영주시가 건축 허가를 내줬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지 또 과연 이런 과정이 우연의 일치라고 봐야 될지 의문이 드는 상황입니다.
네, 뇌물을 주고 한 달 있다가 허가가 났는데 이게 과연 우연의 일치일지 의심이 되는 건데, 정의당과 시민단체가 그래서 영주시장의 연루가 의심된다고 해서 검찰에 고발장을 낸 거잖아요.
돈사도 이제 곧 준공이 되면 준공 허가를 놓고 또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앞으로 진행 과정 어떻게 될까요?
네, 현재 영주시의 입장 발표가 있고 나서 영주시의회와 영주 지역 시민단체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돈사의 준공 과정을 지켜보겠다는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분뇨 전량 위탁 처리라는 대구지방환경청의 이행 조건을 따르지 않으면 앞으로 준공 허가도 힘들지 않을까 하는 게 전반적인 예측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죠. 최보규 기자였습니다.